도대체 언제 오는 거지? 아,
그러게요. 2시까지라고 한 것 같은데.
추움. 얘가 지금 뭘?
오신 것 같은데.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슬리퍼 신고 들어와야 돼요.
아, 늦어서 죄송해요.
아니, 아니요. 저 방금 왔어요.
저분 연출.
연출분인 거예요?
아, 저 배우인데.
아,
아, 배우시구나.
감독님은요?
아직 안 오셔가지고.
네. 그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셨구나.
네.
아, 날이 너무 덥네요.
그죠?
그죠? 아, 요즘 난리도 아니네 진짜.
뭐, 어떻게 오셨어요?
차 타고 왔는데요.
차 갖고 왔어요?
네.
어,
어,
사시는 곳이 어디?
아, 근데 스텝이신 거.
아, 아니요. 저희도 그 필름메이커스에서 예, 그 올린 거 보고 같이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아, 그렇군요. 아, 남자 배우 두 명이 이제.
아, 네네네.
네네.
아,
그 감독님이 <laughs> 오셔야지 좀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요.
성함이 네.
아, 저 고다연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최한별. 최한별.
음,
저는 정지훈이라고.
네, 저희는 아까 얘기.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언제 오셨어요?
지금 한 20분? 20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네, 시훈 씨가 먼저 오셨고 아니면 조금 더 있다가 들어오셨어요.
음, 되게 일찍 오셨네요. 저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약간 이 동네가 예전에 살았었는데 조금 미아사거리 쪽에서 좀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저 이 동네는 처음이라 가지고.
음,
네. 더워서
덥죠. <laughs> 네.
힘드네요. 몇 시까지 오시기로 했죠? 감독님은?
모르겠어요.
저는 1시 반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감독, 그러니까 1시 반에 자기가 와 있을 테니까 2시 안까지만 다 와주시면 될 것 같다고 저는 문자를 받았어가지고 그래서 저 일찍 오긴 했는데
예. 저 맞아요. 그렇게 보였어요. 오시지 않을까요?
카톡 보냈었는데 뭐 거의 다 왔다고 한지 지금 한 30분 거의.
음. 아, 차가 많이 막혀서 좀 늦으신가 봐요.
음,
아니 지하철이 막힌대요 지금.
지하철이 막히네요.
지하철이 막힌다 그런데요 저한테? 아 지금 지하철이 막혀가지고요 지금 금방 갈게요 이러던데 나한테.
와, 감독님 성격 되게 유쾌하시다.
유쾌한 건지 거짓말인지 내가 모르겠지만 뭐 지하철이 막힌다고 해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지하철도 막히는구나. 아 그 생각했어요. 요즘 막 좀 막 지하철 좀 지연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아 그게 막힌다는 건가 싶어가지고.
지훈 씨 너무 웃기네요.
아 근데 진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많이 막히나 봐요 지하철이.
지하철.
작품들 좀 다른 것들도 찍으셨어요, 좀.
저는 간간히 그래도 찍었던 것 같아요. 다들 작품.
저도 그냥 아직 상업은 못 찍어봤고 단편들 위주로는 그냥 찍어봤어요.
저는 요즘 그냥 집에서 노는 것 같아요.
아니 다 집에 배우들 거의 다 집에서 놀죠, 상업.
저는 안 노는데. <laughs> 네. 저는 애들도 가르치고 있고, 네.
아, 레슨.
어,
네네, 레슨도 하고 있고, 이것저것 하고 있어요.
어.
열심히 하시네.
네.
아, 근데 그렇게 하면 그래도 약간 좀 생계는 조금 되게
아주 조금 유지는 되고.
그치.
이제 먹고 살기 힘들어요.
맞아요. 배우는 여유가 있어야지 할 수 있더라고요.
맞아요. 아, 좀 잘 돼서 조금 잘 나가고 영화 나가고 좀 영화제를 그럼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좋지. 나중에 딱 우리 시사에서 딱 만나가지고 그때 뭐 작품 만들기? 이러면서 막 그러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우리 이번에 이거 하는 것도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건 뭐 사람 일을 모르는 거니까.
네, 맞아, 맞아.
너무 안 오신다.
시간은
그러게.
<laughs>
문제가 되겠구만.
우리끼리 무언가를 만들면 좋지 않을까요?
뭐야?
트렌디함은 우리 배우가 가져가 줘야 돼요. 네, 그거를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 요즘 제가 꽂혔거든요. 할 줄 알고 안 하는 것과 안 하고 못 하는 것과. 그건 굉장히 <laughs> 말이 좀 맞았나요? <laughs>
어.
뭐 뭘 해도 성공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저 엔티제니까.
릴스 하면 뭐 요즘 춤 많이 추니까 뭐 춤밖에 없지 않아요?
그죠.
그냥 하는 거 그냥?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도전 정신. 우리 배우가, 여기서 한번 시도해봅시다. 우리끼리라도. 한번 만들어서 가봅시다. 액션!
이거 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let's go! 안녕하세요. 감독이 없어요의 유튜브 채널장 고다연입니다. 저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으신 분들인 것 같아서 또 시너지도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재밌게 한번 유튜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최한별입니다.
저기 저 그냥 빠질게요.